안녕하세요. 돈키호테 야생화입니다. 원당역 3번 출구에 바로 붙어있는 돈키호테 야생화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엄청 덥네요. 너무 날씨가 더워서 꽃 판매 영상을 올리기가 너무 죄송스러워요. 물 섭취 많이 하시고요. 여름을 잘 이겨내셨으면 합니다. 모과나무 판매를 했었잖아요. 나무 종류로만 여름에 지금 배송 나가기가 조금 힘들어서 나무 종류 몇 가지 소개해 드렸었는데요. 모과나무가 <laughs> 농장에 갔더니 이렇게 모과가 달렸어요. 한 개, 두 개 달렸는데요. 요거는 이제 세일 상품이긴 하지만 며칠 전에 올린 상품보다는 조금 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요것도 이제 5만원씩 판매해야 되는데요. 적어도 4만원은 <laughs> 받아야 될 것 같은데 35,000원에 드릴까 합니다. 이렇게 모과가요. 한 개, 두 개씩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35,000원씩 드릴게요. 목대는 엄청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아이, 뭐 봄 되면은 5만원 정도에 판매하겠죠. 네, 지금 이제 모과가 3개 정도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그걸 방송을 했는데 너무 싸니까 많이들 또 주문서를 넣어 주셨는데 요거는 좀 가격이 목대가 좀 더 좋아서 4만원 판매해야 되는데 35,000원 드릴까 합니다. 이렇게 두 개씩 달렸어요. 한 개, 두 개씩 달렸습니다. 모과가. 보통 이제 꽃이 피면은 많이 펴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알 좀 크게 모과가 많이 달리겠다 싶은 것만 두세 개만 이렇게 달려 있는 게 좋아요. 무거워서 뭐 5개, 6개 달려 있으면 너무 무겁거든요. 그래서 꽃을 좀 정리하고 이렇게 두 개나 세 개 정도 달릴 수 있도록 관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대가 이렇게 좋아서요. 이렇게 구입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 그래서 소개해 드립니다. 요거는 자엽 저거 미인매라고 하는 겁니다. 봄에 또 많이 판매를 했었어요. 요게 이제 분홍색 겹으로 피는 건데요. 엄청 꽃이 크고 예뻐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꽃이. 그리고 향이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자엽 수서 해당화를 많이 또 주문하셨어요. 그랬는데 그게 이제 농장에는 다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자엽 미인매를 갖고 왔습니다. 얼굴이 예뻐서 미인매인가 봐요. 향도 좋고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요거는 3만원에 드릴게요. 이제 여름에 너무너무 덥고 고생하는 것 같아서요.
뭐 판매 영상을 하기가 진짜 너무 힘들어요. <laughs> 너무 죄송스러워서. 네, 요런 나무 종류는 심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몇 가지 아니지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꽃 보여드릴게요. 꽃이 이렇게 예쁩니다. 엄청 예쁘고요. 꽃도 많이 달리고 향도 엄청 좋습니다. 이렇게 목대가 좋아서요. 3만원이면 봄에 판매를 할 거면 5만원 정도 판매 예상 금액입니다. 근데 지금 너무 더워서 제가 공사 상품으로 이렇게 3만원에 드리고 있어요. 이런 거는 이제 가을 되면 가지가 다 떨어져요. 잎이 다 떨어지고 가지만 남아 있다가 봄에 꽃이 피는 겁니다. 요 상품은요, 노랑 겹 해당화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위에는 좀 너무 긴 거는 잘라서 보내드릴 수도 있어요. 너무 길으면 박스가 긴 박스로 해도 거기에 넘치거든요. 그래서 조금 전지를 해서 보내드릴 수 있고요. 요게 땅에 심으면요, 엄청 두꺼워지고 튼튼해지고요. 월동도 엄청 잘 되는 아이입니다. 꽃이 너무너무 예뻐요. 많이 피고 너무 월동 잘 되는 아이예요. 꽃은 이렇게 피는 겁니다. 울타리에다가 심으시면 너무 좋아요. 꽃이 마디마디에서 이렇게 다 피고 그러면 꽃송이도 많이 오고요. 너무 겹으로 이렇게 피는 게 흔하지 않거든요. 15cm 분에 있고요. 여기 원타임으로 저희가 우리 돈키호테에서 판매하는 펄라이트하고 원타임하고 마사하고 이렇게 섞어서 분갈이를 다 해놓은 거예요. 지금 요거 받으셔서 금세 그냥 놔두셔도 되고요. 땅 있으신 분은 땅에다 심으시면 괜찮습니다. 이게 이제 목대가 좋아지고요. 전지를 해서 삽목을 하면 삽목도 잘 된다고 합니다. 이게 10만원씩 판매하던 거예요. 근데 지금 <laughs> 제가 원가도 안 되게 밑지면서 파는 겁니다. 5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목대 좋은 아이요. 이렇게 키는 요 정도 됩니다. 가시 없는 찔레입니다. 노란색 겹 가시 없는 찔레예요. 찔레 종류가 다 가시가 있어서 좀 불편하시잖아요. 손에 찔리고 하니깐요. 이건 병충해도 별로 없고요. 이렇게 5만원씩 판매하던 겁니다. 이렇게 두꺼운 거요. 요거는 이제 3점 정도 남아 있습니다. 3만원에 드릴 거예요. 이거는 진짜 파격적인 세일입니다. 이렇게 좋고요. 3점 남아 있어요. 블루버드입니다. 요것도 2만원씩 판매하던 거 10,000원에 드리고 있는 거 몇 점 이제 남았습니다. 항상 사계절 이렇게 푸르게 있어서 너무 좋은 아이입니다.
개눈삼입니다. 개눈삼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아카시아처럼 노란 꽃이 펴요. 꽃 모양은 아카시아처럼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노란색으로 피는 겁니다. 강원도 특산물이에요. 요것도 몇 점 남아 있습니다. 요거는 2만원에 드릴 거예요. 개눈삼은 요런 식으로 피는 겁니다. 꽃이 깜찍하고 귀엽죠? 네. 청자봉입니다. 청자봉도 사계절 이렇게 항상 푸르게 있어서요. 요거 분재처럼 이렇게 키우시면 좋아요. 목대도 엄청 좋습니다. 여기 4만원씩 판매하는 거 3만원 세일 들어갑니다. 이렇게 12개, 15개 정도 있습니다. 3만원이면 엄청 저렴하죠? 요게 항상 푸르게 있고요. 그렇게 흔하지 않고 목대는 아주 좋습니다. 3만원이면 아주 저렴합니다. 요것은 분홍색 돌단풍입니다. 이제 잎이 다 지고 나면은요, 약간 이제 다 잠자요. 잠자지만 월동이 잘 돼서요. 또 싹이 또 올라오고 죽지 않는 아이입니다. 요거는 지금 분홍색 돌단풍이 24,000원씩 판매했었어요. 근데 3개 5만원 드릴 겁니다. 이렇게 이게 그냥 처음에 봄에 막 싹이 나올 때는요, 아주 살구색 잎이 나는데요. 지금은 약간 푸른빛이 납니다. 근데 이제 가을 되면 다 잠자고 이제 뿌리만 살아 있습니다. 그랬다가 다시 이제 꽃대를 쑥 올라오면서요, 분홍색으로 피는데요. 엄청 귀엽고 월동 잘 되는 아이입니다. 건엽 비비추입니다. 요것도 월동 잘 되죠. 이거 흙도 너무너무 좋게 됐고요. 요게 2만원씩 판매하는 건데요. 밥이 되게 좋아요. 이렇게 좋은데 15,000원에 드릴 거예요. 밥 좋은 애로 먼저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꽃은 지금 다 졌어요. 근데 이제 월동이 잘 되는 아이라서 여기 조그만 분에다가 심으면 잎성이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그런 데다 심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소개해 드립니다. 15,000원에 드릴 거예요. 요거는 지금 3만원씩 판매하던 건데 15,000원에 드렸잖아요. 이제 몇 점 안 남았습니다. 꽃이 향이 엄청 좋고 가을에는 단풍이 너무 예쁜 꽃마삭입니다. 저렇게 이제 약간 길쭉길쭉하게 마삭이 다 종류가 틀려요. 네, 요런 모양도 있고요. 요렇게 약간 푸른빛이 많이 나는 게 있는데요. 가을에는 빨갛고 단풍이 많이 예쁘게 들어서 너무 좋은 거고요. 목대는 이렇게 좋습니다. 몇 점 안 남았어요. 15,000원씩 드릴게요.
목배기롱입니다. 배롱나무죠. 여기에 지금 목대 이렇게 좋은 애가 두 개 남았습니다. 여기 있고 저 뒤에 저렇게 목대 좋은 아이가 있는데요. 저희는 꽃이 벌써 <laughs> 다 지고 없습니다. 대신 제가 10,000원에 드릴 거예요. <laughs> 너무 저렴하죠. 남쪽에서 심으실 분은 요런 거 구입하셔서 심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너무 저렴하게 드리니깐요. 꽃이 또 옆에서 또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자엽입니다. 꽃은 빨갛고 예쁩니다. 10,000원에 드리면 두 점밖에 없어요. 많이 없어서 죄송하지만 요거는 10,000원씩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불두화입니다. <laughs> 불두화도 5점 정도 남았네요. 우리 이제 5만원에 판매했다가 4만원에 판매했다가 지금은 이제 조금은 약해지기도 했지만요. 꽃이 없잖아요. 지금 여름에 다 피고 졌기 때문에 꽃이 없어서 제가 25,000원씩 드렸습니다. 이렇게 좋은 거 25,000원에 드리는데요. 얘는 키가 커요. <laughs> 너무 화분도 크고 그래서 흙을 털어서 갑니다. 흙을 털어서 가는데요. 묵은주라서요. 걱정 없습니다. 갖다가 그냥 심으시면 돼요. 요거는 25,000원에 5점 남은 거 25,000원에 드립니다. 불두화입니다. 불두화는 이렇게 땡그랗게 처음에 필 때는 이렇게 이제 녹색으로 이렇게 피면서 점점 하얘지는 거고요. 꽃이 많이 오는 아이입니다. 아주 저렴할 때 구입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마당에 심으시면 이렇게 꽃송이가 엄청 땅 힘을 받아서요. 꽃송이가 많이 온답니다. 목수국도 이렇게 막 꽃이 만발했네요. 제가 저 지방에 계신 분한테는 제가 선물을 드릴 수 없어요. 포장해서 드릴 수는 없고 나눔을 하고 싶은데 전원 주택이나 뭐 땅이 있으신 분은 제가 이제 이런 거는 뭐 겨울까지 제가 갖고 있기가 좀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풀도 계속 뜯고 있지만 풀도 계속 나오고 그래서 좀 여기 원당역이 고양시입니다. 근데 이제 원당이나 뭐 가까운 데 계신 분은 제가 이제 오시면 구입을 하시는 분들 앞 저기 한해서 요렇게 이제 몇 가지 상품들 나눠드리고 싶어서 요거 이렇게 소개해 드리는데요. 좋은 뭐 판매하는 거는 아니지만 요런 것들이 이제 땅 있으셔서 심을 수 있는 공간이 계신 분은 요런 거를 나눔하려고 하니깐요. 방문하시는 분한테만 드릴 겁니다. 포장을 해서 드리기에는 조금 <laughs> 요거는 포장하기가 좀 그래요.
이렇게 씨앗을 뿌려서 파종한 것도 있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나눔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데요. 가까이 계신 분은 방문해 주시면 제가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더운 여름 시원하게 보내시고요. 물 섭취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저도 물을 좀 잘 안 먹는 <laughs> 편인데요. 이번에는 너무너무 더워서 아주 물을 많이 먹고 있답니다. 항상 저희 돈키호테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쁜 꽃 있으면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